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수령절대주의 북한학 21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노동당 중앙위원회 선전선동부 과들 중에서 출판보도과에 대해 해부해 드리겠습니다. 북한 체제는 노동당을 중심으로 용두사미 체제이기 때문에 당중앙위원회 분석이 이렇게 길어진다는 점, 이제 기본 부서들만 끝난다면 속성으로 나갈 것입니다. 저는 소위 중앙기관으로서 비밀기관인 국방과학원 출판사 강연선동 편집부에서 근무한 기자 출신입니다. 경력이 17년입니다. 그래서 당중앙위원회 선전선동부 출판보도과를 직간접적으로 신물이라게 겪었습니다. 그래서 느낀 그대로 겪은 그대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기자들도 신입 때 혹독한 훈련을 겪는다고 하던데 북한의 기자들도 그 체제상 사명과 목적이 다를 뿐 혹독한 훈련 과정을 겪게 되어 있습니다. 그 과정을 걸치고 17년간 사상독재의 칼날위에서 기자 생활을 한 정기간 제가 실천적으로 겪은 경험으로 저는 노동신문의 디자인을 통해서도 김일성 족속의 정치적 정책적 야망을 분석하는 법, 노동신문 디자인과 간판 기사를 통해서도 김일성 족속의 건재 여부를 판단하는 법, 다음 김일성 족속의 전략적 의도와 전술적 액션을 찾아내는 법을 등등등등 몸에 푹 배워가지고 탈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국의 권위 있는 언론까지도 김정은의 건강 이상설에 대해 보도할 때 김정은은 건강하며 건재하다고 단호히 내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근거는 그때 북한의 노동신문, 우리 민족끼리 등 대내외의 중요 매체들에서 대남 대미 비난을 거침없이 연을 내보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북한에서 대남 대미 비난 메시지는 철두철미 김정은의 지시, 검토, 게재 비준을 통해서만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시스템을 알기 때문에 저의 견해를 밝힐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대한민국 귀순 후에도 거의 매일 북한의 모든 출판 보도물의 기준이고 리더이고 탑에 서 있는 노동신문을 분석하면서 선전선동부 출판보도과의 직능과 역할이 하나도 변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역시 매일매일 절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김일성 족속은 북한의 모든 출판 보도물의 지위에 대해서 어떻게 규정했는가, 이것부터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김일성 족속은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우리 출판 보도물은 당의 수중에 장악된 위력한 사상적 무기이며 힘있는 선전, 선동 수단이다. 또 김일성 족속은 북한의 모든 출판 보도물의 사명에 대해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우리 당 출판 보도물의 사명은 온 사회의 김일성주의화에 적극 이바지하는 것이다. 오늘날에 와서는 온 사회의 김일성, 김정일 주의화에 적극 이바지하는 것이다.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선전선동부 출판보도과의 직능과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일성 족속이 부여한 지위와 사명에 따라 선전선동부 출판보도과의 직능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첫째, 김일성 족속의 지시에 따라 북한 전당과 온 사회적인 당중앙위원회 지시문을 매해 작성해서 노동당 사상관리, 즉 전국의 노동당 위원회 선전부 시스템을 통해 북한의 모든 출판보도기관에 하달한다. 그러면 이 지시문에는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가? 김일성 족속의 소위 혁명활동 연력에 따른 해당 연도의 수령족속 위대성 업적 선전 방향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김일성 족속이 소위 신년사 또는 공동사설 중요 정론을 통해서 밝힌 해당 연도의 인민경제 각 부문의 과업 선전 방향이 딱 규정되어 있습니다. 다음 해당 연도 김일성 족속의 소위 대적 전략 전술에 따른 반지의 밤이 계급 개양 방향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김일성 족속이 주문하는 해당 연도 주민 사상 교양 방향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위주로 당중앙위원회 지시문이 작성돼서 하달된다. 당중앙위원회 지시문의 최종 타이틀은 올해 북한의 모든 출판 보도물의 선전선동 방향이라고 딱 규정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17년 동안 기자 생활하는 정기간 매해 접했습니다. 또 위에 범일반적인 것들을 다시 상반년도 출판보도 활동 요강, 하반년도 출판보도 활동 요강 등으로 세분화해서 1년에 2차씩 하달하는 기능을 수행합니다. 또 소위 비밀보장을 운운하면서 북한군 소속의 출판사, 신문사, 방송, 비밀경찰, 공개경찰 출판사, 군수 및 국방과학부문 출판사 등을 상대로 별도의 연간 당중앙위원회 지시문과 그것을 상반년도와 하반년도로 쪼갠 출판보도 요강을 하달합니다.
결국 이런 비밀 비공개 기관들은 매 당중앙위원회 지시문과 출판보도 요강도 겹으로 받습니다. 이중으로 받고 있다 그 뜻입니다. 선전선동부 출판보도과의 유일한 활동 원칙은 선전선동부문의 모든 과와 마찬가지로 사상사업에 대한 수령의 유일관리제를 실현한다. 이것입니다. 이게 원칙입니다. 유일한 원칙입니다. 그러면 노동당 중앙위원회 선전선동부 출판보도과의 역할에 대해서 간략해 드리겠습니다. 그 역할은 북한의 모든 출판보도기관이 수령족속이 제시한 출판보도물 집필 및 편집 원칙에 맞게 활동하고 있는가를 감독 통제합니다. 그러면 김일성 족속이 제시한 출판보도물 집필 및 편집 원칙이 무엇인가? 이것은 꼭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언론들이 북한의 언론을 상대로 할 때 이 기준만 알면 정확한 답이 딱 나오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첫째로 김일성 족속이 사상과 요구에 맞게 집필 편집을 했는가? 두 번째는 노동계급의 본보기인 김일성 족속이 문풍과 언풍대로 집필과 편집을 했는가? 세 번째는 김일성 족속이 계급주의 원칙에 맞게 집필 편집을 했는가? 네 번째는 김일성 족속이 제시한 사회주의 제도의 우월성 기준에서 집필 편집을 했는가? 다섯 번째는 김일성 족속이 제시한 소위 긍정 감화 교양 원칙에서 집필 편집을 하고 있는가? 여섯 번째는 기사 집필 편집에서 김일성 족속이 내놓은 소위 방법론이라고 하는 종자론을 틀어쥐고 속도전을 벌려서 짧은 기간에 훌륭한 문제작을 내놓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감시, 감독, 통제하는 기능을 수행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김일성 족속이 내놓은 종자론이란 무엇인가? 그것은 김일성 족속이 사상과 의도의 알맹이를 취사선택해서 모든 기사의 종자로 박아였는가, 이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종자를 틀어쥐고 속도전을 벌려서 짧은 기간에 실효성 있게 시기적절하게 문제작을 내놓는가, 이것입니다. 여기서 문제작이란 김일성 족속이 훌륭하다고 평가한 작품을 북한에서는 문제작이라고 딱 합니다. 이에 따라 북한에서는 평양에 있는 중앙신문사, 출판사, 유선방송, 무선방송, TV는 더 말할 것도 없고 각도 신문사 방송은 더 말할 것도 없고 전국의 열차 방송, 모든 전역의 모든 동네의 스피커 방송까지 당중앙위원회 선전선동부 출판보도과의 정책적 지도를 딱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에 대한 감시 통제를 위해 김일성 족속이 당중앙위 선전선동부 출판보도과를 통해 북한의 모든 출판보도기관에 수립한 검열체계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17년 기자 생활 기간에 겪은 그대로 증언합니다. 이 원칙은 김일성, 김정일이 내놓은 것이기 때문에 오늘 김정은 시대에 절대로 수정하거나 허물어뜨리지 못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김일성, 김정일이 수립한 저 체제 시스템에서 어느 분야든 자갈 하나만 뽑아도 저 체제는 무너지게 되어 있다. 검열 단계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차 각 출판보도기관의 담당 부서장 검열 단계, 2차 각 출판보도기관의 담당 주필 검열 단계, 3차 각 출판보도기관의 책임 주필 검열 단계, 4차 각 출판보도기관의 검열부서 검열 단계, 5차 각 출판보도기관의 교정부서 검열 단계, 6차 각 출판보도기관의 상주에 있는 노동당 선전선동부 출판보도과 직속의 출판검열국 파견검열원 검열 단계, 7차 중요 기사에 한해서는 당중앙위원회 선전선동부 관련 과위 검열 단계를 반드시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집필 편집에서의 검열 내용은 무엇인가? 김일성 족속의 교시를 정중히 인용했는가? 둘째, 김일성 족속의 의도대로 정치적, 정책적 종자를 옳게 선택했는가? 셋째, 김일성 족속의 오풍과 문풍대로 글을 전개했는가? 넷째, 교양성, 호소성, 전투성 있게 글을 썼는가? 다섯째, 기사의 종류적 특성에 맞게 글을 썼는가? 이런 것들을 검열합니다. 그러면 선전선동부 출판보도과의 역할에서 또 빼놓을 수 없는 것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북한의 전체 기자 언론인들에 대한 교양 시스템입니다. 이건 당중앙위원회 선전선동부 출판보도과가 딱 관리합니다. 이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매주 1차씩 진행되는 중앙기관 기자 맞춤형 특별기자 강연입니다.
또 김일성 족속이 발기한 조선중앙통신사 어국 이세포를 따라 배우기 위한 운동입니다. 매 기자 언론인들이 매해 연초이면 김정일이 발기한 조선중앙통신사 어국 이세포를 따라 배우기 위한 운동 계획서를 딱 작성해서 해당 당기관에서 다 검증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조선중앙통신사 어국 이세포란 무엇인가? 1990년대 초 구소련이 어느 공산당 대회에서 소련 공산당 해체를 정식 선언한 그 통신을 제일 먼저 받은 담당 부서가 중앙통신사 어국 이세포인데, 그걸 또 받아놓고 그 자리에서 자료와 함께 김정일에게 올리는 충성편지를 썼습니다. 전 세계 공산당이 사회주의 기치를 다 버려도 우리는 당신을 따라서 사회주의 기치를 높이 들고 비겁한 자야 갈라면 가라 노래를 높이 부르면서 김일성과 김정일을 따라 주체혁명협을 끝까지 완성하겠다. 이 내용이었습니다. 이게 김일성 족속에게 기쁨과 만족과 신심을 드렸다 해가지고 오늘날까지도 북한의 출판보도기관이 따라 배워야 할 어떤 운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 6.25 때 종군 기자로 여기에 참전했다는 이모를 따라 배우기 위한 운동이 딱 있습니다. 출판 보도 부분에서 6.25 때 종군 기자였던 이모를 따라 배우기 위한 운동, 수령에 대한 그 신심과 신념과 충실성을 잊지 않고 그 끝까지 살아남아서 충성을 다했던 이모를 북한의 모든 주체위 혁명적 기자들은 따라 배워야 한다. 이런 운동입니다. 오늘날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왜? 이 어국이 세포 따라 배우기 위한 운동, 이모 따라 배우기 위한 운동은 출판 보도 부문에 제시한 김일성, 김정일의 운동이기 때문에 김정은이가 절대 없앨 수 없습니다. 다음 만페이지 책 읽기 운동입니다. 1년에 10,000페이지씩 읽으랍니다. 거기에서도 70%, 80%는 김일성 족속의 로작과 혁명사상과 당정책을 읽으랍니다. 이런 운동 지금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왜? 이거는 김정일, 김일성이 내놓은 것이기 때문에 김정은이가 없앨 수가 없습니다. 이거를 부정하는 것은 세습을 부정하는 것이고 자기 정통성을 직접으로 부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도 하고 있답니다.
이것이 김일성 족속이 노동당 중앙위원회 기본부서 주민사상교양에서 의사의 지위를 차지한다고 한 당중앙위원회 선전선동부 소속의 출판보도과의 실체입니다. 이상으로 수령절대주의 북한학 21번째 강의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